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, 오늘은 무좀균이 싫어하는 환경 만들기라는 주제로 발을 잘 씻고 잘 말리고 실생활 속에서 잘 실천할 수 있게끔 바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발 씻기 교육에 들어가기 전 먼저 발의 오염 상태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면봉으로 발을 문질러 세균을 측정하는데요. 발을 깨끗이 씻은 뒤에 비교해 볼게요.
한번 씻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발을 먼저 담그시고요. 발 넣으셨죠?
예.
물의 온도는 적당히 따뜻한 온도가 좋고요.
물로만 씻지 말고요. 비누나 발 세정제를 사용해 주세요.
발 바닥하고 부드럽게 닦아주시는데 그 양말 찌꺼기라든가 이런 이물질이 껴도 발가락 사이에 잘 끼잖아요. 발가락 사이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서 마사지도 해주시면서 그렇게 좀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무좀균이 있는 발바닥 각질이라든지 발가락 사이에 약간 하얗게 불어있는 각질들을 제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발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걸 거고요. 무좀균이 찾아오기 어렵게 이제 서식하기 어려운 척박한 환경을 만들어 주시려면 건조하게 발을 바싹 말려주시는 게 중요하고, 그럼 도대체 뭐가 충분히 건조하는 거냐? 발가락 사이사이를 저희가 조금 더 수건으로 닦아주시고, 그래도 물기 제거가 완벽하게는 안 되거든요. 예, 그런 경우에 저희가 예, 휴대용 선풍기라든지 아니면 헤어드라이어에 예, 찬바람을 이용해서 한번 충분히 건조해 주시면 충분히 저희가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먼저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하는데요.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하게 닦아주세요.
자, 그리고 어, 부드러운 티슈를 좀 꺼내 보실까요? 특히 발톱 부분은 부드러운 티슈를 이용해서 습기 제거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발톱 뿌리 쪽에서 이렇게 습기가 있는 부분이 있는지 살짝 누르고 어, 그리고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드라이 하실게요. 자, 드라이 꺼내 보실게요. 뭐 어떤 온도로 해야 되느냐, 얼마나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피부 자극 없는 관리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기준이 딱 서실 것 같아요.
시원한 바람을 이용해 발을 말려줍니다. 발가락 사이사이와 발톱 표면까지 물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바싹 건조를 시켜주세요.
물로 샤워하고 딱 닦고 이제 수건 닦고 나오면 있으면 조금 이제 얘가 말랐다고 우리 생각하잖아요. 근데 그 상태하고 지금 드라이기로 한 거 보니까 그게 안 마른 것 같아요.
네. 네.
이렇게 해야 마른 것 같아요.
이야, 깨끗하고 뽀송한 발이 됐네요. 발 씻기 전과 오염도를 비교해볼까요?
확실한 차이가 보이네요. 가장 오염 수치가 높았던 한승부님은요?
이만 육천삼백육십사.
와, 뚫었네. 뚫었어. 천장을 뚫었어.
과연 얼마나 깨끗해졌을까요?
진짜 기대되네요.
천팔백팔십.
어때요? 무좀균 다 도망가겠죠?
발에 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자.
예.
예, 십, 십 분만 지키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예.
내 발을 이렇게 사랑해 본 적이 없어요. 오늘 너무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. 행복해요. 예뻐졌어요? 발?
우리의 귀하신 발 사랑을 듬뿍 주자고요.